반갑습니다. 오늘은 앞 시간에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미국 대선 후보 트럼프와 해리스와 트럼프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를 보자면은 트럼프의 어떤 성격상으로 보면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보수적이라는 얘기는 시각이 왼쪽과 오른쪽, 그 다음에 아래쪽과 위쪽으로 봤을 때 지금 바라보고 있는 시선은 오른쪽보다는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왼쪽은 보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미래로 나아가는 미래 진행으로 보면은 이쪽 오른쪽은 부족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눈썹 모양이 밑으로 이렇게 좀 처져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눈, 내가 바라보는 시각보다는 윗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윗사람에 대해서 인정을 잘 하는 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윗사람을 잘 모십니다. 근데 귀가 얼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바깥으로 나가야 될 귀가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다른 사람 말을 전혀 안 듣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분들은 어릴 때 부모님이 키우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기 고집대로 하려고 그래가지고. 근데 자기 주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데 자기가 똑똑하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의 말을 전혀 안 듣습니다. 완전히 귀가 먹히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고, 거기에 비해서 해리스는 시각이 위쪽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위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바라는 이상형, 일상, 그게 현실적인 것보다는 이상을 바라보는 가치가 훨씬 많단 말이지. 그리고 상대적으로 트럼프와 상대적으로 귀가 바깥으로 나와 있으니까 남이 하는 소리를 잘 듣습니다. 그렇게 귀가 열려가 있단 말이지. 근데 다만 위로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이상을 바라보는 현실 감각이 떨어지게 되고 오히려 이상 감각이 너무 치우쳐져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썹도 이렇게 힘이 주어지가 있는 것처럼 이러기 때문에 자기 윗사람에 대한, 자기보다 수준 높은 것에 대한, 또 이상향에 대한 도전하는 그런 마음이 아주 강하게 되는 겁니다. 트럼프의 성격과 해리스의 성격으로 보자면은 물론 세밀하게 더 풀면은 더 깊이 있게 풀어볼 수 있겠지만은 단편적으로 우리가 봐가지고 알 수 있는 구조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 이제 얼굴로서 그 사람의 성격을 알아보는 것을 불체라 그럽니다. 불체. 불체라 그러는데 이 작용하는 불처럼 어떻게 변해가고 주변을 밝히고 그 변해가는 밝히는 형체라고 이야기하면은 불체라고 보면은 바르게 이해하게 됩니다. 불체를 보면은 트럼프와 해리스의 관계가 이런 관계다. 그리고 기형을 잡아보면은 자기가 사고하는 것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으면은 어떤 물질적인 것도 비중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또 이상도 있고 또 현실 감각이 좀 부족하지만은 그런 대로 있고, 그래서 전체적인 기형으로 보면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이 트럼프의 댐댐이, 그릇 댐댐이를 보면은 사업을 해서 그런 거지만은 어떤 사업가 기질인데 좀 더 욕심을 내자면은 입이 더 커가지고 아무거나 잘 받아들일 수 있게끔 커지면은 더 좋은데, 지금은 어떤 형태를 이루고 있는 것은 주둥이가 작단 말이지. 이렇게 되면은 달항아리처럼 되기 때문에 실제 속에는 이만한 거를 가질 수 있다 하더라도 이런 것을 채우기 위해서 이만한 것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 막혀버립니다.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지금 민주당 당대표 이재명 씨의 그릇도 봤을 때 마찬가지인데 수용력이 부족합니다. 다른 사람 말 안 듣는다는 얘기가 이 수용력이 작다는 얘기입니다. 그릇이 작은 것보다는 그릇은 어느 정도 있어도 내가 수용이 더 큰 거, 큰 것을 수용하려고 그러면 수용이 안 된단 말이지. 그래서 입구가 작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해리스는 기형이 트럼프하고 비슷하게 기형이 나타나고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보면은 하향보다는 상향의 비중이 크다. 그리고 기형으로 보면은 여러 가지 방향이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이 굉장히 많고 적극적인 어떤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발전 가능성이 크다 말이지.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 발전되는 방향이 거의 한 이쪽보다는 이쪽은 뭐 작고 훨씬 활성화, 해리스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 방면으로 자기가 진행하다 보니까 실제 여기 100cc 같으면은 100cc를 다 돌았을 때 요만큼밖에 안 차게 됩니다. 나머지는 흘러가 버린단 말이지. 그러면 한 80cc? 80cc만 채우게 되니까 내가 100cc짜리 갖고 있어도 100cc를 다 채울 수 없고, 이거는 예를 들어서 100cc 같으면은 100cc를 다 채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입구가 다만 트럼프보다는 입구가 큽니다. 입구가 크니까 수용력이 좋다고 볼 수 있고, 다만 그것이 다 내 거로서 채울 수는 없다. 좀 기울어져가 있기 때문에 바탕이. 그래서 요런 자기 어떤 그릇 댐댐이로 볼 수 있는데, 이거로 봤을, 이렇게 이제 기준으로 풀어보면은 A 더하기 B, 트럼프를 A라고 보고 해리스를 B라고 봤을 때 트럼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해리스와 이제 경쟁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되나 그러면은 트럼프의 그릇은 옆으로 완전히 눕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실제 남는 거는 요만큼만 남고 나머지는 다 흘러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형도 보면은 이런 기형에서 이런 기형으로 변했기 때문에 굉장히 위축돼 버립니다. 해리스가 여자분이지만은 실제 트럼프의 기형과 이 서로의 조합에서 보면은 굉장히 위축돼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축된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상대적으로 해리스가 어떻게 변할 건지는 예측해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다 해가지고 또 해리스도 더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100으로 보자면 이거는 지금 한 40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지. 그러면 이만큼 100에서 40으로 줄었단 말이지. 지난번에 우리나라의 민주당 김경수가 돌아가지고 복권돼 가지고 민주당에서 활동하게 되면은 이재명 대표와 김경수와의 관계가 어느 한쪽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둘 다 아예 마이너스로 많이 간단 말이지. 조금에 가는 것이 아니라 둘 다 실제 남는 것이 없는 건데, 실제 이제 트럼프와 해리스의 관계, 해리스와 트럼프의 관계로 보자면은 오히려 이 관계에서 이렇게 되니까 100에서 한 110 정도로 오히려 커지게 되는 겁니다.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더 커지게 되면서 그릇도 삐뚤게 돼가 있는 것이 바르게 안정됩니다. 오히려 트럼프의 잘못이나 여러 가지 그 불합리한 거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조합해서 사고 판단을 해가지고 오히려 바르게 잡혀지는 그런 결과가 생긴다. 트럼프는 이런 그릇에서 오히려 이렇게 변했는데 해리스는 이런 그릇에서 이렇게 변했단 말이지. 그래서 트럼프와 해리스의 조합에서 보면은 해리스가 굉장히 덕을 보는 그런 관계가 돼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보고 공화당, 트럼프가 소속돼가 있는 공화당 당을 봤을 때 C라고 보고 민주당, 해리스가 속한 당 민주당을 봤을 때 D라고 봤을 때 공화당의 어떤 그릇은 이렇고 기형은 이런 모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민주당도 마찬가지 해리스가 작용하기 때문에 큰 작용을 하기 때문에 거의 해리스의 기형과 그릇의 모양이 비슷한데, 그래서 당으로만 보더라도 공화당과 민주당이 합해졌을 때 경쟁을 했을 때 실제 공화당이 이만큼 한 데서 요만큼이 줄어들었다. 기형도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많이 분산돼 버렸다. 민주당은 오히려 여기서 이렇게 변했고 기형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변했단 말이지. 이런 결과로 보면은 지금 이번 미국의 대선은 결과는 거의 이거로 가지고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형이라는 것은 어떤 기준에서 또 어떠한 깊이에서 어떠한 그 넓이 전반적인 관계에서 바라보느냐 따라 가지고 그 분석하는 게 다르겠지만은 적어도 이런 기준, 그래서 더 깊이 있게 세밀하게 보는 것보다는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더라도 정리해서 어떻게 나타나더라도 이것을 가지고 그 조합을 어떻게 이루어져 나오는지 우리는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봤을 때 틀림없이 트럼프보다는 해리스가 당선이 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릇이 이런 그릇이 이렇게 변해버리는데 완전히 상을 엎어버린 것과 똑같은 건데, 이렇게 되면 쪽박 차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 바가지가 깨지지 않았을 뿐이지 넘어지면 속에 들어가 있는 거 다 흘러나오지 않습니까? 이 쪽박이 돼버립니다. 그런데 해리스는 오히려 더 안정적인 게 돼가지고 더 크게 담을 수 있단 말이지. 그리고 더 균형이 틀어진 것도 오히려 균형이 바로 이렇게 잡힐 정도로 안정되어 나간다는 것은 앞으로 지금 이때까지 트럼프가 우세했다가 해리스가 점점 회복하고 있는 이런 관계이기도 하지만은 아직은 그래도 트럼프가 앞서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대선 선거 기간 동안에 유세를 하고 결과적으로 보면은 점차 점차 해리스가 판을 뒤집어 있게 되고 트럼프는 조급해가지고 오히려 악수를 뜨게 되는, 이 악수를 놓게 되면은 결국에는 쪽박차게 되는 이런 결과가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날 겁니다. 이렇게 진행될 거라고 저는 뭐 확신합니다. <laughs> 물론 제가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는 견지는 이렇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관계가 똑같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법무부 장관 추미애가 현재 대통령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 있을 때 해직을 시키려고, 직위 해제를 시키려고 여러 방법을 쓰는데 추미애가 결국 훨씬 높은 자리에 있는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을 직위 해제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여러 방법으로 했는데 왜? 이런 방법으로 보면 그 당시에 그런 관계에서 제가 실제 그런 결과 일어나기 전에 제가 페이스북인가 어디서 글 쓴 적이 있습니다. 추미애는 윤석열을 이기지 못한다. 이런 기형으로 그려보면은 또 이런 관계하고 똑같았습니다. 직위가 낮은 검찰총장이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을 했을 때 법무부 장관은 쪽박차기 돼가 있었단 말이지. 훨씬 위축돼 버립니다. 그러면은 아무리 일을 하려고 그래도 안 됩니다. 자꾸 꼬이게 되고. 오히려 그렇게 했는 것이 윤석열한테는 자꾸 힘이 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지금 트럼프와 해리스의 관계도 역시 비슷한 그런 상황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초기에 뭐 해리스가 부통령 입장이었는데 뭐 트럼프하고 경쟁 비교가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지금 점점 신뢰도도 높아지게 되고 설문조사에서 지금 비중도 자꾸 높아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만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음에 시간을 봐가지고 언제 트럼프가 됐을 때, 물론 트럼프도 지금 그 유세를 하면서 공약을, 우리나라에 대한 공약을 미군 철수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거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트럼프가 됐을 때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미치게 되는지, 또 해리스가 대통령 당선됐을 때 우리나라의 영향은 어떻게 변할 것인지, 아무리 입으로 공약을 그렇다 하더라도 뭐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실행되고 실제 그 결과가 또 어떻게 되고 또 철수를 했다 그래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우리한테는 그 마이너스 되는 요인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것이 오히려 위기 극복으로 돼가지고 더 활발하게 활성화될 수 있다면은 그것 또한 결과로 보면은 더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 KF-21 전투기를 생산하면서 미국에서 기술적인 지원을 받기로 해놓고 그것이 어떤 이유에서든 간에 물론 경쟁이 가장 큰 거는 미국과의 경쟁 구도가 잡히는 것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그래서 기술 이전을 거부했단 말이지. 그 아주 중요한 네 가지 기술을 다른 거는 받아가지고 많이 썼지만은 그 네 가지 기술이 없으면은 전투기로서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데 그것을 거부를 했기 때문에 결국 우리나라에서 자력으로 개발을 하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레이더도 그렇고 아주 성능이 좋게 오히려 개발이 잘 돼가 있고, 그러면서 기술 개발돼 가지고 그것들이 활용할 수 있는 기술적인 바탕이 또 돼가 있고, 그래서 그것으로 파생된 것이 오히려 미국이 기술적인 것을 지원해 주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우리는 참 힘들었지만은 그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 그런 결과가 되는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한테 기술을 안 준다 이래 가지고 처음부터 우리가 안 준다 그랬으면은 우리가 포기를 했을지도 모르지만은 준다 그랬기 때문에 기술로 우리가 계속 개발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되니까 안 준다 그래. 그럼 우리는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자체 개발을 하게 됐던 겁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